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오늘도 역시 으리으리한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스템 일단 가격부터 말씀드리자면 무려 천만 원에 육박하는 시스템입니다. 정말 가격 어마어마하죠. 외관을 보시면 약간 의아하실 수 있지만 하드웨어 구성을 보시면 납득을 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이 으리으리한 시스템의 하드웨어 구성을 살펴보시죠. 씨피유는 AMD 라이젠 나인 오구오공엑스입니다. 무려 십육 코어 삼십이 스레드 CPU, 가격만 백만 원이 넘죠. 그리고 마더보드는 에이수스의 알오지 크로스헤어 에잇 포뮬러 모델입니다. AMD의 엑스 오칠공 칩셋이 적용된 마더보드 중 최고 가격의 마더보드입니다. 전원부에 커스텀 수냉 구성이 가능하도록 water block이 장착된 마더보드죠. 메모리는 G스킬 트라이던트 Z 네오 모델이고요. 십육 기가 두 개, 총 삼십이 기가 모델입니다. 이 메모리는 씨엘 십사 삼천팔백 clock 제품입니다. 그만큼 가격도 많이 비싸죠. 자, 그리고 그래픽카드, 일반적으로 소개드렸던 모델보다 사이즈가 좀 커 보이죠? 바로 갤럭시의 지포스 rtx 삼공구공 hof limited edition 모델입니다. 가격도 가격이지만 고객님께서 고clock 제품을 원하셨기 때문에 이 모델을 콕 집어서 선택해 주셨고요. riser 케이블을 이용해서 그래픽카드를 수직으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limited edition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스타쿨러는 과감하게 제거하시고 water block을 장착해서 커스텀 수냉을 요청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시스템에 적용된 power supply는 시소닉의 프라임 플래티넘 등급의 피엑스 천삼백 full modular 제품이 적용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에 꾸며진 케이스는 리안리 피씨 오일레븐 비 엑스엘 알오지 화이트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튜닝 포인트에서 빠질 수 없는 sleeving 케이블은 싸이오닉의 custom sleeving 케이블 all white 색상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이십사 핀, CPU 보조전원 팔 핀, 그래픽카드 보조전원 팔 핀 세 개까지 완벽하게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커스텀 수냉 구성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성능의 CPU, 그리고 고성능의 그래픽카드, 전원부까지 커스텀 수냉으로 구성된 시스템입니다. 일반적인 구성으로는 삼백육십 밀리미터 라디에이터 두 개로 케이스 상단과 하단에 구성을 해드리는데요. 고객님께서는 라디에이터 한 개를 더 추가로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케이스 측면에 추가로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펌프에서 나온 냉각수가 그래픽카드, CPU, 전원부, 상단 라디에이터, 측면 라디에이터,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단 라디에이터까지 통과 후 다시 펌프로 돌아오는 순환 구조로 구성이 되었고요. 냉각수의 수온뿐만 아니라 유량, 유속까지 확인 가능한 수온계, 그리고 냉각수의 흐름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는 인디케이터도 빠짐없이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자, CPU water block은 황동 재질의 싸이오닉 더블유비 육백 엔 모델이고요. 브이제이 water block은 바이크스키의 갤럭시 hof limited edition 전용 모델이 장착되었습니다. 펌프는 싸이오닉의 에스알엘 이백 밀리미터 펌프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스템에 적용된 모든 배관은 싸이오닉의 전매 특허인 삼 차원 동관 bending을 이용해서 모든 배관을 꾸며드렸고요. 실버 피팅, 그리고 colorless 냉각수가 주입되었습니다. 그리고 라디에이터를 냉각해주는 냉각팬은 모두 리안리 에스티 일이공 화이트 모델로 구성을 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스템에 장착된 총 열 개의 냉각팬, CPU, 브이제이 water block, 펌프, 인디케이터, 그리고 메모리까지 모든 엘이디는 에이알지비 엘이디로 구성되어 있고요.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손쉽게 엘이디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제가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 프로그램이 에이수스의 아우라 싱크라는 프로그램이고요. 제가 지금 전체 엘이디를 화이트 색상으로 맞춰놨는데요. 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엘이디 색상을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고요. 단색 엘이디뿐만 아니라 다양한 엘이디 효과로도 이렇게 손쉽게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으리으리한 커스텀 수냉 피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커스텀 수냉 피씨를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이 아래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싸이오닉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더욱 멋진 시스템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